안녕하십니까. 국어영역 강사 최창희입니다. 오늘은 수능특강 교과서 개념학습 첫 번째 작품 신석정의 들길에 서서를 한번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신석정의 들길에 서서라는 이 작품은 어, 이천칠 년도에 수능에 이천칠 학년도 수능에 기출된 적이 있습니다. 그 정도로 문학사적 의의도 있고 특히나 신석정의 초창기 작품이었던 목가적인 성향의 작품에서 벗어나서 현실 의지적인, 예, 전형적으로 우리가 수능시험에 자주 나오는 지문이죠. 그러니까 수능시험은 보통 좌절이나 절망보다는 현실에 대한 어떤 의지, 개혁에 대한 의지, 살아야겠다는 의지 이런 작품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이 작품도 이미 수능에 한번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작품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푸른 산이 흰 구름을 지니고 살듯. 자, 일단 직유법을 썼죠. 살듯하고 직유법을 썼어요. 자, 내 머리 위에는 항상 푸른 하늘이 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는 이 푸른 산이란 건 위치상 내 머리하고 같으니까 내 머리하고 요렇게 같잖아. 그래서 여기는 이 푸른 산은 화자와 동일시되는 대상이 되겠어요. 화자와 동일시되는 대상. 그래서 얘가 흰 구름을 지니고 살듯 나는 항상 푸른 하늘이 있답니다. 그러면 이 푸른 하늘이 뭐냐? 뒤에 가면 나오는데 여기는 이 푸른 하늘은 하늘을 향하고 살림처럼 두 팔을 드러내고 있을 수 있는 것이, 자, 두 팔을 드러낼 수 있다는 게 어떤 건지 알겠지? 그러니까 하늘을 향해서 사람이 이렇게, 어, 이렇게 있으면 원래 이렇게 서 있잖아. 근데 이거 두 팔을 이렇게 쭉 뻗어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뭔가를 막 지향하고 막 이렇게 뭔가를 떠받치고 이런 느낌이잖아. 그래서 여기는 이 하늘은 뭐가 되냐면 화자가 지향하는 세계, 화자가 지향하는 세계이자 이상향이 되겠네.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드러낼 수 있는 것이, 두 팔을 드러낼 수 있는 것이 얼마나 숭고한 일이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래서 결국에 지금 여기서는 어떤 이상과 희망을 추구하는 것이, 이상과 희망을 추구하는 것이, 이상과, 자, 지우고, 이상과 희망을 추구하는 것이, 희망을 추구하는 삶을 사는 것이 얘가 원하는 삶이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겁니다. 자, 그 다음 이 연 갈게요. 두 다리는 비록 연약하지만, 화자겠지. 어, 연약하지만 이것을 젊은 산맥으로 삼고 부절히 움직인다는 둥근 지구를 밟았거니. 자, 둥근 지구를 밟고 있습니다. 이때 푸른 산처럼 든든하게 지구를 디디고 사는 것이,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기쁜 일이냐 그랬어. 그러면 여기에 푸른 산처럼 든든하게 지구를 디디고 사는 것은 결국 의지적인 삶이 되겠네.
그런 삶이 어, 얼마나 기쁜 일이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야. 자, 이때 우리가 눈여겨볼 게 하나가 있는데, 자 보세요. 요 문장하고 이 문장하고 어때? 비슷하지? 그러니까 뭐뭐처럼, 뭐뭐처럼, 뭐뭐 한다는 것이, 뭐뭐 한다는 것은 뭐뭐한 일이냐, 뭐뭐한 일이냐. 그래서 여기는 이 두 문장은 유사한 통사 구조를 반복하고 있어. 통사 구조를 반복해 주고 있습니다. 자, 비슷한 문장 구조 반복했으니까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로 뭐뭐한 일이냐, 뭐뭐한 일이냐는 물어본 거잖아. 그래서 여기에는 뭘 쓰고 있냐면 설의법을 써주고 있어요. 설의법을 쓰고 있어. 그래서 자신의 이망, 이상과 희망을 추구하는 걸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뭐 하고 있냐면 자신이 의지적인 삶을 지향한다는 사실을, 의지적인 삶을 지향한다는 사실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야기가 두 개가 되겠지. 자기는 이상과 희망을 추구한다는 내용 하나, 그 다음에 자기는 의지적인 삶을 살고 있다 둘, 이렇게 내용 두 개가 나왔어. 자, 그러면서 마지막 뼈에 저리도록 생활은 슬퍼도 좋아. 자, 생활이 슬프다 그랬으니까 일단 이 생활은 부정적인 생활이야. 이게 부정적 현실이 되겠어. 자, 부정적 현실이 되겠고, 이때 생활은 슬퍼도 좋대. 그러면 슬퍼도 좋다는 것은 일단 방식은 마이너스와 플러스가 동시에 있으니까 역설이 하나 쓰였지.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여기에서 생활은 슬퍼도 좋다는 것은 그만큼 화자의 의지적인 태도를 알 수 있어. 그래서 저문 들길에 서서, 이 저문 들길은 계속 요거야. 그래서 이것도 암담한 현실. 그러면 암담한 현실 속에서, 암담한 현실 속에서 푸른 별을 바라보재. 그럼 푸른 별은 이상향이 되겠어. 이상향. 이상향을 바라보자는 거야. 자, 그러면서 마지막. 푸른 별을 바라보는 것은 하늘 아래 사는 거룩한 나의 일과래. 그러면 결국 이렇게 살아가는 것은, 거룩한 나의 일과라는 것은 얘는 삶이 또 마찬가지야. 뭘 하고 있다? 이상적인 삶을, 희망과 이상을 추구하고 있다. 이상과 희망을 추구하는 삶, 희망을 추구하는 삶을 지속하겠다. 이런 얘기가 되겠네. 지속하겠다. 이런 얘기가 되겠네. 그래서 여기는 이 시는 이걸 통해서 자신의 어떤 삶의 태도 이런 걸 드러내주고 있어요. 자, 이 시는 좀 정리를 하면, 자, 몇 가지 포인트가 있죠. 첫 번째, 이 시에는 비유적이고, 비유적이고, 그 다음에 상징적인 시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상징적인 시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 여기 나온 것처럼 푸른 별이네, 저문 들길이네, 푸른 산이네, 이런 것들은 모두 상징적인 시어가 사-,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시는 명암의 대비를 통해서, 명과 암의 대비, 어둠과 밝음의 대비를 통해서 드러내고 있다. 그럼 여기서 명암의 대비가 어떻게 되느냐? 지금 여기에 저문 들길은 아무래도 어두운 거겠지, 그지? 그런데 이 저문 들길하고 뭐하고 대비를 시켰냐면 하늘에 떠있는 푸른 하늘이나 별 이런 거하고 대비를 시켰어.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미지 대비를 시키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세 번째, 화자의 의지적인 태도를 직접적으로 서술해주고 있다. 직접적으로 서술해주고 있다는 통해서 이런 것들이 출제 포인트가 된다는 거 기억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신석정의 들길에서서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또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